열왕기하 6장 1절로 14절 우리 한 절씩 교독을 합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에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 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하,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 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그때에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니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그 신복 중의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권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아멘. 저는 오늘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중에 8절로 14절의 말씀은 사실은 내일 함께 다룰 그 말씀을 위하여 배경이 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8절 이하의 말씀은 내일 새벽에 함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보면 여러분 1절로 7절에 참 우리로서는 이해하기 힘든 사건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함께 거할 장소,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도 배우고 예배도 하고 또 함께 먹고 자는 일종의 그 도미토리, 기숙사와 같은 그런 건물이 너무나 좁았습니다. 아마도 엘리사의 영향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요즘 말로 하면 신학교에 훈련받기 위하여서 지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 그들이 머물 만한 그런 장소가 좁아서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선생님, 우리가 거할 장소가 좁으니까 우리가 가서 나무를 베어다가 집들을 조금 더 크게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선생님께서 저희들과 함께 가시지요. 그러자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난한 신학생들이 제대로 갖춘 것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웃에 가서 쇠도끼를 빌립니다. 당시 이 쇠도끼는 굉장히 비싼 것이에요. 너무나 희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쇠도끼를 빌려서 요단 강가로 갔습니다. 지금 이들이 머문 곳이 길르앗임을 어느 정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바로 길르앗은 요단강 변에 가까운 곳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서 힘을 다하여서 도끼로 나무를 이렇게 내려치면서 자르는 가운데 갑자기 도끼가 도끼 자루에서 그만 쑥 빠져서 강속으로 던지는 것입니다. 저도 어릴 때 시골 출신이기 때문에 도끼질을 많이 했습니다. 도끼를 가지고 나무를 벨 때는 한 번씩 거꾸로 도끼를 들고 쿵쿵 밑으로 내리치면서 도끼 자루가 조금 빠진 것들을 다시 제자리로 그렇게 넣고 나서 또 힘을 다해서 나무를 내리치곤 합니다. 그래야만 이 도끼가 제자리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열심히 그들이 도끼질을 하다가 그만 그러한 일들을 하지 않고 하는 바람에 도끼가 도끼 자리에서 쑥 빠져서 바로 강물에 풍덩하고 빠졌습니다.
정말 그들로서는 너무나 황당한 일이었습니다. 왜냐? 이 도끼는 이웃에게 빌려온 것인데 가난한 신학생들이 이 도끼를 물어줄 그러한 돈이 없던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안타까워하면서 엘리사 선지자에게 도끼가 물에 빠졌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그 도끼가 빠진 자리에다가 나무가지를 베어서 던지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무거운 쇠도끼가 물 위로 쑥 떠오른 것입니다. 그러자 손을 내밀어 그것을 건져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놀라운 이 미라클, 이적을 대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는 우리가 가진 이성과 경험과 상식과 충돌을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물 위로 사람이 걸을 수 있느냐? 충돌이 되죠. 물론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아멘 하면서도 뭔가 우리의 마음속에 개운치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우리가 잘 납득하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른바 이 진보적이거나 좀 자유주의 신학을 가진 분들이 하는 합리적인 해석입니다. 바로 우리가 가진 그러한 이성과 경험의 바탕을 하여서 그것을 합리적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나무가지를 베어서 도끼가 빠진 자리에 던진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나무가지를 그 물속으로 집어넣어서 이리저리 쿡쿡 찌르다가 마침 도끼의 그 구멍과 이 나무가지가 일치돼서 그래서 위로 들어서 물 위로 떠오르게 한 것이다. 아까도 말했지만은 그러한 아주 진보적인 그리고 자유주의적인, 즉 하나님의 초월적이고 초자연적인 supernatural한 역사를 그렇게 믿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은 해석을 이렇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로 갈릴리 호수 위를 걸어서 제자들이 탄 배로 나간 그 말씀들을 볼 때도 이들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원래는 예수님께서 해변가를, 발목에 물이 차는 해변가를 걸으신 것인데 제자들이 저 멀리서 캄캄한 밤에 보니까 마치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걷는 것처럼 보신 것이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직접 풍랑이 이는 뱃속에서 고생하고 있는 갈릴리 호수 한가운데 갇혀서 꼼짝달싹 못하는 제자들을 향하여 예수님이 걸어오신 것입니다.
둘째는 영적인 해석입니다. 모든 것을 spiritualize, 영적으로 다 해석해버립니다. 물에 빠진 도끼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빠진 죄인을 비유하는 것이고, 이 나뭇가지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그 흑암의 골짜기에 빠진 죄인을, 그 물에 빠진 죄인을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통하여서 건져낸 것을 상징적으로 말하는 사건이 이 사건이다. 참 은혜롭지요? 그런데 이것은 성경이 원래 기록한 의도와 거리가 너무나 먼 것입니다. 여러분, 참 이런 영해를 굉장히 여러분들 조심해야 합니다. 신천지가 전부 다 성경을 다 이런 식으로 짜맞추어서, 짝을 맞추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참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그 과학적인 우리의 상식과는 맞지 않는 이런 일을 우리가 대할 때 어떻게 우리는 취해야 될 것인가? 일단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연법칙, 중력의 법칙, Law of Universal Gravity, 여러분들 다 배우셨죠? 만유 인력의 법칙. 모든 물건들은 그 그래비티, 중력에 의해서 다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다. 뉴턴이 자기 그 과수원에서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 것을 보고서 바로 만유 인력의 법칙, 이것을 발견했다고 그러지요. 이것 역시 하나님께서는 자연 법칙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자연 법칙을 만드시고 그 법칙에 의해서 이 천지 만물을 하나님께서 움직여 가시지만 하나님은 그 자연 법칙에 제한되거나 갇히는 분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전능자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예외적으로 당신의 특별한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 자연 법칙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항상 그런 부분에 우리가 마음을 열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사건을 우리가 볼 때에 그 놀라운 미라클, 이적과 기적을 행하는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에 대하여서 굉장히 주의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열왕기하 바로 6장을 보면, 아니 엘리사가 소개된 모든 것을 보면 엘리사를 향하여서 항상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계속해서 거듭거듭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 의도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열왕기하 3장 이하에 보면 엘리사가 일으킨 놀라운 이적들이 소개되어 있는데 그때마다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소개하는 이유는 바로 이 이적을 행한 인간 엘리사에게 주목하지 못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도리어 엘리사를 통하여서 이 놀라운 미라클을 행하시는 바로 하나님께 주목하기 위하여서 인간 엘리사의 이름보다 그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묘사한 것입니다. 엘리사가 이런 행위를, 놀라운 일을 일으킨 것은 그 자신에게 그러한 능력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엘리사를 주목하지 말고 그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엘리사의 행동 가운데 나뭇가지를 베어서 물에 던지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건 역시 어떤 나뭇가지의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물속에 던져진 나무는 일종의 그림 언어입니다. 자, 여러분들, 물속에 나뭇가지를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있는 힘을 다해서 물속으로 휙 나뭇가지 던지면 나뭇가지가 물속으로 쑥 들어갑니다. 그러나 잠시 후에 어떻습니까? 나무가지는 다시 위로 떠오릅니다. 이것은 일종의 그림 언어입니다. 나무 자체에 어떠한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의 앞으로 일어날 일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물속에 던져진 나무가지가 물 위로 다시 떠오르는 것처럼 우리가 보기에는 물속에 빠져진 도끼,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하신다면 하나님 그것마저도 위로 떠오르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일종의 그림 언어란 것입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전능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얼마든지 당신이 원하는 목적을 위하여 능히 하실 수 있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반적인 자연의 법칙과 그것을 통하여 질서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시간을 주시고 환경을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서 하나님 우리로 우리의 삶을 이루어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무시하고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해놓으신 것을 무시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놀라운 기적이 매일마다 매순간마다 모든 것마다 일어나게 해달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오히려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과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방편을 통하여서 도무지 할 수 없는 부분, 그럴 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여 친히 개입하여 주시고 이 자연의 법칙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절대주권과 하나님의 절대자유로 주여 개입하여 주시고 역사해 달라고 부르짖는 그 믿음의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의료기술을 주시고 새로운 신약들을 주시고 놀라운 수술의 방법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옛날 같으면 이제는 이거 불가능하다, 다 포기했을 부분인데 요즘에는 웬만한 암 같은 경우에는 그것이 진행됐을지라도 다 수술받고 그리고 거기에 대하여서 놀랍게 그렇게 맞춰진 targeted medicine들이 얼마나 많이 개발되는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무조건 지금 이것은 위중한 병이니까 기도원 들어가서 하나님 고쳐주옵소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먼저 병원에 가라. 병원에 가서 치료받으면 됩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완전한 회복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협력하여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런데 더 이상 사람이 할 수 없는 상태에 놓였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로 특별한 하나님의 개입의 역사를 간구하는 것이 옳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삶 속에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서 자연 법칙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일반적인 은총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음껏 일하십시오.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절망적 상황에 놓였을 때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뜻이며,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정말로 물에 가라앉은 도끼가 물 위로 떠오르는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능치 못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붙들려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기이한 일, 이 미라클, 기적을 보면서 하나님께는 능치 못한 일이 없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은 자연의 법칙을 만드신 분이시지만 그 자연의 법칙에 갇히는 분이 아니라 전능하시기에 그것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얼마든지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오늘도 저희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정말로 모든 것이 맡기고 모든 것이 절망적인 순간에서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답이요 길이십니다 라고 구하는 저희들의 담대한 믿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